성경에 보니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그랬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말세 중에 말세입니다. 종말의 시한폭탄 위에 살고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가 먹구름처럼 깔려 있습니다. 물과 공기, 땅과 바다가 다 오염이 되어서 생물이 사는데 위협받을 정도로 환경이 오염되었습니다. 또한 인구 폭발의 위기에 있습니다. 쉬지 않고 일어나는 전쟁으로 인해 농지가 황폐되어 앞으로 전 세계 인구는 식량난으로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핵전쟁의 위기에 있습니다. 한번 터지면 인류를 수십 번 몰살시킬 살인무기가 시한폭탄처럼 지구에 장전되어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상 전례 없는 성도덕의 타락으로 인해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늘의 심판의 유황불이 떨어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영적인 종말이 왔습니다. 악령들이 득실거리는 시대가 왔습니다. 사탄 숭배, 점성술, 강신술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종말 예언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타락해서 배도하고 마귀와 간음하는 음녀 교회로 변질돼 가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 징조와 기사를 보임으로써 택자까지도 미혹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의 일월 성신에도 무서운 징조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각처의 전쟁과 지진과 흉년과 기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잠자다 마땅히 깰 때가 되었습니다. 운전하는 자가 절벽을 지나갈 때 졸면서 운전하다가는 죽게 됩니다. 선장이 암초 많고 파도가 높은 지역을 항해할 때 졸면서 가다가는 죽게 됩니다. 옛날 삼손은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 잠을 자다가 원수들에게 붙잡혀 머리털 다 깎이고 눈알도 뽑히고 맷돌을 굴리면서 원수들의 조롱을 받다 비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재림이 임박한 말세의 지말에 세속적인 잠을 자다가는 영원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깰 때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죄악상을 볼 때 밤은 깊을 대로 깊었습니다. 밤은 마귀의 활동 시기입니다. 곧 날이 새면 활동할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하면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고 깨지 않으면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마가 정신 차리고 있을 때에는 그 코를 꿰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졸고 있으면 코를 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귀는 깨어있는 신자의 코는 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라도 세상에 취해 잠자다가는 코가 꿰어 삼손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깨어나는 생활은 어떤 생활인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그랬습니다. 죄악된 생활을 끊어버리고 빛의 갑옷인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말씀 실천 실행하면서 예수님의 성품 심장을 가지고 살라는 말씀입니다. 천국 가는 필수 조건이 세마포 입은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랬습니다. 혼인예복을 입은 자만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깨어서 정신 차리고 죄짓지 않으려고 사방을 살피고 경계하면서 천국 갈 때까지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하고 영과 육을 더럽히는 모든 죄악에서 자신을 깨끗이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입니다. 구원받지 못했으면서도 구원받은 줄 다들 착각하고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죄를 끌어안고 살면서도 지금은 율법 시대가 아니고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다 덮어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등과 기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말씀의 등에다가 성령의 기름을 준비해서 성령과 말씀의 지시대로 행하는 자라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구원받은 참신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